산청이 건너보는 그물에 딸기가 잡혀버렸다. 물이 촉촉 맞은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없었다. 어디 어디 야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. 놔주지도 마라 놔주지도 마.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둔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우! 이야, 박수 소리가 많이 나오네요.
네.
다시 한 번 더 잘했던 만큼 박수 함성! 우!
네.
야, 의상이 지금 튑니다. 뭔가 좀 다르네요. 이거 어떻게 해서 준비하신 거예요? 어, 이게 두 분의 관계는 어떻게 되시죠?
엄마 아들입니다.
엄마 아들. 예. 요거 구하기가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디서 구입했습니까?
인터넷으로 구입했습니다.
아, 인터넷으로. <laughs> 그렇군요.
완전 덥습니다.
아, 완전 더워.
아, 네.
오.
<laughs> 이렇게 땀까지 흘려가면서 정성스럽게 또 공연을 해주셨는데, 네, 우리 아드님이 또 출중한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요.
네, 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출될 우리 산청의 농특산물을 위해서 소개글을 영어로 만들어 왔다고 하는데요. 한번, 네, 들어볼 수가 있을까요?
아, 영어로. 오호.
여러분, 박수 한번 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야.